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 어떤 미니카 리뷰 보도록 해볼 거냐면, 자, 오늘 여러분들 짜잔 짜잔! 오늘 만나보게 될 제품은 아카데미 과학에서 4D 키트, 많은 분들이 좀 기대하셨었던 그랜저 GN7 4D 키트 제품이 나오게 돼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갖고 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랜저 원래부터 1:35 스케일로 프라모델로 나오는 제품인데 그 제품이 지금 4D 모델로 이렇게 또 출시가 됐어요. 원래 밀리터리 모델들만 위주로 좀 출시가 된 부분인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런 일반 승용차인 현대 라이선스까지 받아가지고 나오게 된 그랜저 GN7의 모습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늘 그랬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랜저 GN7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카데미 과학이 현대기아하고 요즘 얼마나 가까운 관계인지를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도 한데요. 특히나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 이 제품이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이 일반 승용차 라인업을 아카데미 과학이 4D 모델로 이렇게 다이캐스트 비슷한 스케일로 이렇게 하나의 라인업으로 해서 하나의 패러다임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그랜저가 나오긴 했지만 뭐 그 위에는 산타페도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기아 자동차의 뭐 EV3라든지 EV5라든지 PV5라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차량들이 앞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를 시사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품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해볼게요. 여기 부분에 살짝 칼을 넣어가지고 박스를 따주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비닐 포장 개품 전 부품 확인해 주시고요. 네, 설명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조립 전에 주의사항 해가지고 이렇게 친절하게 조립 전 주의사항, 이렇게 안내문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4D 키트, 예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4D 키트 모델과 같이 4D 키트 탄약 박스, 탄약 총알 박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부속품이 한 봉지에 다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립하다가 뭐 부속품 같은 것들 잃어버릴 수도 있고 중간에 조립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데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이 제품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하나 빼먹었네. 넣어주시면 되고, 요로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 다 만들었습니다. 만드는데 걸린 시간은 한 1분 조금 안 걸린 것 같고요. 누구나 쉽게, 굉장히 쉽게 이거 설명서를 보지 않고도 충분히 조립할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쉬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바퀴 부분이랑 이런 것들 과연 어떻게 표현할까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도 체계적으로 굉장히 모델링을 열심히 해서 자동차 형태라든지 그런 것들도 굉장히 우수하게 잘 만들어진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런 바퀴 부분에 바퀴 휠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양쪽의 사이드 미러 표현, 그 다음에 이런 전체적으로 이 자동차가 완성되어가는, 이 조립을 하면서 자동차가 완성되어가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이 다이캐스트 제품하고 비교해 봤을 때 안쪽에 실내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표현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겉에 외형 형체라든지 그런 것들은 굉장히 탄탄하게 3D 모델링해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 장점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스케일 부분에서는 조금은 아쉬움이 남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 그랜저 GN7 관련된 모형, 금형 딴 것들, 금형 다른 제품들하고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다른 회사 제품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보시게 되면 이거는 CK에서 만들어낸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자동차 그랜저 GN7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이게 제품이 다 성격이 다르거든요. 근데 월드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월드카 크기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오게 된 4D 모델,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국산 다이캐스트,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를 비교를 해보면, 크기가 월드카 이렇게 딱 크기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4D 모델 그리고 월드카 그 다음에 다이캐스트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 자, 다이캐스트 1:35 스케일, 43 스케일, 그리고 64 스케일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큰, 64 스케일에서 43 스케일 사이 정도, 그런 느낌이라서, 크기가 조금은 애매하긴 하지만 요런 1:64 스케일에 조금 비교해서 보시게 되면은요, 토미카 크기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좀 감이 오실 것 같은데, 약간 C쿠 정도? C쿠보다 살짝 좀 큰 정도? 그래서 조금 스케일 부분에서 조금은 애매한 스케일이기는 해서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쉽기는 해요. 약간 기존에 나왔었던 K808 장갑차라든지 그런 것들은 조금 1:64 스케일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서 이질감이 없어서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나오게 된 그랜저 GN7 그랜저는 조금 약간 크기 자체는 조금은, 토미카에 비해서는 조금 크고, 그 다음에 월드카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그 정도 스케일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국산 미니카의 이런 라인업이 4D 모델로 추가됐었다라는 것에 큰 의의를 둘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클리어 파츠라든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리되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재밌게 잘 설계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그랜저 GN7을 시작으로 해서 다른 승용차라든지 그런 라인업을 만약에 꾸준히 출시를 해준다면은 굉장히 다채로운 또 컬렉션을 완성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64 스케일에서는 조금은 크지만 1:64 스케일의 디오라마라든지 그런 곳에다가 놓기에는 무리가 없기 때문에 다양하게 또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흰색으로 나왔기 때문에 경찰차라든지 이런 여러 관공서 차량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해봐도 너무 재밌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이 아카데미과학의 이 4D 키트의 이런 그랜저를 새로 출시하게 된 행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차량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는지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TV하고 함께 아카데미과학에서 새롭게 출시하게 된 4D 키트 새로운 모델 그랜저 GN7 제품을 같이 한번 만들고 리뷰해보고 이렇게 비교까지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떤 제품 그리고 이런 4D 모델들이 어떻게 발전했으면 좋겠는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